그것이 바로 수음구우야. 자네가 도달한 경계는 거기야. 반산 정상의 움막 안에서 울려 퍼진 노승의 말이 감산대사를 깊은 침묵으로 빠뜨렸습니다. 온 생각이 녹아떨어지는 그 황홀한 경계가 알고 보니 함정이었다는 것입니다. 나는 여기서 밤마다 그 경계에 삼십 년 동안 있었어. 그게 뭐 신기할 게 있나. 노승의 담담한 고백이 공기를 가르며 감산의 마음속 깊은 곳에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삼십 년, 그토록 긴 세월을 한 곳에 머물렀다는 것. 그것도 자신이 지금 느끼고 있는 이 고요한 경계에서 말입니다. 이 순간이 오기까지 감산대사의 오랜 구도 여정이 있었습니다. 때는 명대, 감산은 이십팔 세가 되어서야 비로소 참 수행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나이가 적지 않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뜨거운 구도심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이제야 내 길을 찾았다. 사찰을 떠나며 중얼거린 그 말에는 지난날에 대한 아쉬움과 앞날에 대한 간절함이 동시에 담겨 있었습니다. 스물여덟 해 동안 쌓인 세속의 때를 씻어내고 진정한 깨달음을 향해 나아가겠다는 결심이었습니다. 봄바람이 산들산들 불어오는 어느 아침, 감산은 홀로 길을 떠났습니다. 등에 진 조그만 보따리 하나, 손에 든 지팡이 하나가 그의 전 재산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걸음은 가벼웠고 눈빛은 별처럼 반짝였습니다. 도처를 돌아다니며 참스승을 만나고 진리의 맛을 보겠다는 염원으로 가득했던 것입니다. 여러 해 동안 구름처럼 떠돌며 수행하던 감산은 마침내 반산 정상에 이르렀습니다. 험준한 산길을 오르며 숨이 턱에 차올랐지만 정상 가까이 다가갈수록 묘한 정적이 느껴졌습니다. 바람 소리조차 잦아들고 세상의 모든 소음이 사라진 듯했습니다.
그때 눈앞에 나타난 것은 작고 소박한 움막이었습니다. 누군가 있구나. 감산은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움막 안을 들여다보니 한 스님이 고요히 타좌를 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깊은 주름살, 반쯤 감긴 눈, 미동도 없는 자세가 마치 석상처럼 보였습니다. 감산이 들어서도 그 스님은 거들떠보지 않았습니다. 인기척을 느꼈을 텐데도 마치 아무도 없는 듯 자신만의 세계에 잠겨 있었습니다. 감산은 말없이 한쪽 구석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상하게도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그날부터 감산은 그 움막에서 노승과 함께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한 말을 나눈 것도 아니고 허락을 구한 것도 아니었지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었습니다. 노승이 밥을 하면 감산도 밥을 먹었고 노승이 차를 끓이면 감산도 함께 마셨습니다. 마치 오랜 친구처럼 아니면 부자지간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말은 없었지만 그 침묵 속에 깊은 소통이 있었습니다. 노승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며 감산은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밥을 짓는 손길에서, 차를 우리는 자세에서, 심지어 숨을 쉬는 리듬에서도 깊은 가르침이 느껴졌습니다. 하루하루가 조용한 수행이었고 매 순간이 무언의 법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감산은 혼자만의 시간에 더욱 정진했습니다. 이 고요한 공간에서, 이 깊은 스승 곁에서라면 무언가 특별한 경계에 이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칠 일이 흘렀습니다. 칠 일은 불교에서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 기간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도 칠 일씩 여러 곳에서 선정에 드셨다고 전해집니다.
마치 그 인연을 따르듯 감산과 노승의 관계도 칠 일을 기점으로 변화했습니다. 그날 저녁 차를 마시며 앉아있을 때였습니다. 노승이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이제야 엇비슷한 친구를 만났구나. 그 말에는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칠 일 동안의 관찰과 시험을 통과했다는 뜻이었을까요? 아니면 단순히 함께 지낼 만한 사람이라는 인정이었을까요? 감산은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여러 해 동안 홀로 떠돌며 찾아 헤맸던 그 무언가가 바로 이것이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진정한 도반을 만났다는 기쁨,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수행에 대한 기대감이 마음속에서 따뜻하게 피어올랐습니다. 어느 날 아침 두 사람은 평소와 같이 소박한 죽으로 공양을 마쳤습니다. 산에서 나는 나물과 약간의 곡식으로 끓인 죽이었지만 그 맛은 어떤 진미보다도 깊고 고소했습니다. 배를 채운다는 것이 아니라 몸과 마음을 정화한다는 느낌이었습니다. 공양을 마친 후 노승은 향로를 들고 산정으로 향했습니다. 감산도 조용히 따라 나섰습니다. 반산의 정상, 그 높고 고요한 곳에서 향을 피우는 것은 일종의 의식이었습니다. 하늘에 대한 경외, 부처님께 대한 공경, 그리고 모든 중생에 대한 자비를 표하는 신성한 행위였습니다. 향연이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가늘고 곱게 솟아오르는 연기가 푸른 하늘로 사라져갔습니다. 그 순간 감산은 자연스럽게 선정에 들어갔습니다. 의도한 것도 아니고 노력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그 향기와 함께, 그 고요함과 함께 깊은 삼매의 세계로 빠져들어갔습니다.
향연이 피어오르는 그 순간 감산은 전에 경험해 본 적 없는 특별한 경계에 들어섰습니다. 온 생각이 녹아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봄눈이 따사로운 햇살에 스르르 녹아내리듯 마음속의 모든 번뇌와 잡념이 사라져 갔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 했고 공간의 경계도 없어진 듯 했습니다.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조차 분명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순수한 의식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고요하고 맑고 평화로운 상태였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선승들이 그토록 추구하는 삼매의 경지가 아닐까 싶었습니다. 마음이 거울처럼 맑아져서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비추지만 동시에 아무것도 붙잡지 않는 그런 상태 말입니다. 감산은 그 경계 속에서 무한한 자유와 해방감을 맛보았습니다. 이제야 진정한 수행의 맛을 알 것 같았습니다. 이런 경지에 이르렀으니 자신도 이제 제법 깨달음에 가까워졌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삼매에서 깨어난 감산의 얼굴에는 환희가 가득했습니다. 마침내 자신도 특별한 경지에 도달했다는 성취감, 오랜 구도 끝에 찾은 보물을 발견한 듯한 기쁨이 얼굴 전체에 드러나 있었습니다. 그런 감산을 노승은 슥 보더니 담담한 음성으로 말했습니다. 내가 자네에게 일러주지. 그것이 바로 수음구우야. 수음구우. 능엄경에서 말하는 다섯 가지 음마 중 하나였습니다. 감산은 그 말의 의미를 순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수음구우라면 깨달음의 장애가 아닌가요? 자신이 방금 경험한 그 황홀하고 평화로운 경계가 장애라는 말인가요? 노승은 계속 말했습니다.
자네가 도달한 경계는 거기야. 그 말에는 축하도 없었고 격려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일종의 진단서를 읽어주는 의사의 목소리 같았습니다. 차갑고 정확하고 가차없는 진실의 목소리였습니다. 노승의 다음 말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나는 여기서 밤마다 그 경계에 삼십 년 동안 있었어. 삼십 년. 그 긴 세월 동안 매일 밤 그 경계에 머물렀다는 것입니다. 감산이 방금 맛본 그 달콤하고 평화로운 상태에서 무려 삼십 년을 보냈다는 말이었습니다. 그게 뭐 신기할 게 있나? 그렇지만 어렵기도 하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쉽기도 한 거야. 노승의 말에는 묘한 여운이 있었습니다. 삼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그 경계에 머물렀지만 그것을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한탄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마치 당연한 일을 말하듯 담담했습니다. 감산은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큰 성취라고 여겼던 그 경험이 이 노승에게는 삼십 년간 반복된 일상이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노승조차 아직 그 경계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진정한 깨달음은 아직 먼 곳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노승은 감산에게 수음구우의 본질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수음구우는 일종의 경계로, 경계란 본래의 성은 묘하고 깨끗해도 마음은 빛을 발하지 못하니 그것을 수음구우라 한다. 어렴풋이 이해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본성은 본래 청정하고 완전하지만 아직 그 참모습을 온전히 드러내지 못하는 상태. 마치 구름에 가려진 달과 같은 상태였습니다. 달은 분명히 거기 있고 빛도 발하고 있지만 구름 때문에 그 광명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는 것처럼 말입니다. 감산이 경험한 그 고요하고 평화로운 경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분명히 일반적인 번뇌 상태보다는 훨씬 고차원적이었지만 여전히 참 깨달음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그 달콤한 경험에 안주하게 되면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는 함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삼십 년간 그 경계에 머문 노승의 모습이 바로 그 증거였습니다. 묘하게도 그 경계는 어렵기도 하고 쉽기도 했습니다. 도달하기는 어렵지만 한번 맛보면 빠져나오기 쉽지 않은 달콤한 함정이었던 것입니다. 그 순간 감산은 깊은 감사의 마음을 느꼈습니다. 만약 이 노승을 만나지 못했다면 자신도 그 경계에서 만족하며 평생을 보냈을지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 경계조차 제대로 파악하지 못한 채 헤맸을 수도 있었습니다. 삼십 년이라는 긴 세월을 그 경계에서 보낸 노승의 고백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보이는 진솔한 가르침이었습니다. 자신의 한계를 드러내면서까지 후학을 바른 길로 이끄려는 자비로운 마음이었습니다. 감산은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스승은 자신의 성취를 자랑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신의 한계까지 솔직하게 보여주며 제자가 그것을 넘어서도록 돕는 사람이라는 것을. 노승의 말은 계속 마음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것이 바로 수음구우야. 이제 진정한 수행이 시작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 감산대사의 수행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특별한 경계에 도달하려고 애쓰지 않았고, 그렇다고 수행을 게을리하지도 않았습니다. 수음구우라는 경계를 알았으니 이제 그것을 넘어서는 길을 찾아야 했습니다. 노승과의 만남은 그에게 평생의 재산이 되었습니다. 삼십 년간 한 경계에 머물렀다는 고백, 그리고 그 경계의 정체를 정확히 가르쳐준 지혜, 그 모든 것이 감산에게는 값진 보배였습니다.
반산 정상의 그 작은 움막에서 두 수행자는 각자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하나는 삼십 년간의 경험을 나누어 주며 후학을 이끌고, 다른 하나는 그 가르침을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구름이 산봉우리를 감쌌다가 사라지듯 인연도 만났다가 헤어지지만 진정한 가르침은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 빛을 발합니다. 수음구우를 넘어선 그 너머의 세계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당신의 수행길에서 만난 그 달콤한 경계들이 혹시 또 다른 함정은 아니었을까요?